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마스터클래스 이다윤입니다. 자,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절인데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의 희생과 노고를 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이번 주 우리 에코프로 삼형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현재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더더기 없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핵심 내용만 좀 정리를 해봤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공매도 추이부터 볼 텐데요. 우리 에코프로는 이전에 공매도 비중이 십 퍼센트 이상 치솟으면서 주가 하방 압력을 좀 강하게 받았던 시기가 많았었죠. 그래서 공매도가 주가를 눌러버리는 힘이 굉장히 상당했었는데 최근 데이터를 보면 칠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공매도 비중이 십 퍼센트대였는데 지금 팔월에 들어서면서 뭐 사 퍼센트, 육 퍼센트대로 과거 대비해서 확실히 부담이 크게 줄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우리 에코프로비엠은 완전히 다른 상황이에요. 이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십오 퍼센트, 십팔 퍼센트대까지 치솟았어요. 자, 이 정도면 시장 평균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요. 통상 이 공매도 비중이 십 퍼센트를 넘으면 이 단기 변동성이 커지고 하방 압력이 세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런데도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가 어떤가요? 최근에 이백이십사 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여전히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쵸? 공매도 비중이 급증을 했는데 그럼에도 주가가 버텨주고 있다는 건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숏커버링의 매도 압력을 그대로 상쇄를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에코프로는 공매도 부담이 줄어서 매수세가 주가를 밀어올리기 좋은 환경이고, 에코프로비엠은 공매도 부담은 여전히 크지만 지금 이 매수세와 펀더멘털이 그 위를 덮어서 주가가 오르는 특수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는 단기 변동성이 줄어든 안정 구간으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목표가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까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에코프로비엠은 매수세가 약해지면 그 높은 공매도 물량이 바로 이렇게 하방 압력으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급락폭이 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에코프로비엠 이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를 했고, 지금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수요의 동반 성장에 따라서 이차전지 업황과 기업 펀더멘털이 좋아지는 흐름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헝가리 공장 가동 본격화로 신규 수주 확대가 맞물리면서 실적 개선의 가속도가 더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또 유럽 전기차 시장 보조금 재개 기대감, 그리고 한국과 유럽의 무역 협력 협정에 따라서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 유럽산 양극재 의무 사용 규정이 이 헝가리 공장을 통해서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신재생 에너지 확대로 이에스에스용 양극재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여기에 미국의 중국 견제 정책까지 겹치면서 중국 점유율이 줄고 한국 배터리 업계가 반사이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유럽 전기차 시장의 속도가 빨라지고 국내도 전기차 확대 정책으로 전환이 된 만큼 에코프로비엠은 유럽 국내 양극재 공장 가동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공매도 잔량이 많은 만큼 변동성이 불가피하지만 만약에 급락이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좀 삼으셔야 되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점으로 실적, 수주, 수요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구간에 들어섰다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turnaround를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에코프로 같은 종목은 이 장기 포트로 묵직하게 좀 들고 가셔야 되는데요. 근데 장기 포트는 테마주처럼 이렇게 한 방을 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재료가 나오면 이렇게 주가를 쐈다가 다시 횡보했다가 재료가 나오면 쏘고 횡보하고 쏘고 횡보하고 좀 이런 흐름인데 흔들리지 않고 이 목표가까지 쭉 들고 가시는 거고, 장기 포트 목표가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 단기 포트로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씩 수익을 여러 번 챙기면서 회전율을 높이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만들어진 수익으로 현금을 만들어 놓던지 아니면 다른 곳에 재투자를 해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죠. 뭐 나는 무조건 묵혀만 둘 거야. 나는 무조건 뭐 단기 매매로 빠르게 수익을 낼 거야. 이러시면 안 되고요. 이 두 개의 밸런스를 잘 맞춰 두셔야 자산이 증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 외에도 꼭 단기 포트폴리오도 잘 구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최근에 이차전지만큼이나 흐름이 좋은 게 바이오죠. 자, 어제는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올릭스 매도를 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팔월 십이일에 추천을 드렸고 실적 개선 흐름으로 단기 급등이 예상이 된다. 이 오만 오천 원 부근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고 하면서 오만 원 매수가 잡아드렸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지금 팔월 십이일이 이때거든요. 시가 사만 구천칠백오십 원으로 제가 매수가 오만 원 여유있게 추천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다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렇게 오만 오천 원 저항 돌파를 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오만 팔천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면서 약 십칠 퍼센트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말씀을 드릴 게 지금 발신번호 보시면 제 개인 번호로 직접 보낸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거든요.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타이핑이 가능하고 여기 주소록 보시면 깜빡깜빡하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구독자 무료 알림이라고 제가 직접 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 마스터클래스 구독자인지 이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제가 여기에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추가를 해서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같이 눈여겨보실 만한 종목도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코덱스 바이오거든요. 얘도 제가 칠월 중순 때부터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좀 조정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다시 박스권 뚫고 올라왔거든요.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 가장 핫한 종목 세비캠이죠. 제가 이렇게 칠월 이십팔일에 이차전지 사이클과 맞물려서 폐배터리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하면서 만 구천백 원으로 좀 잡아드렸는데요.
세비캠 차트를 보시면 지금 칠월 이십팔일이 이때거든요. 얘도 보시면 지금 시가가 제가 추천드렸던 가격보다 아래에서 출발을 하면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셨고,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면서 팔월 육일에 절반 정도로 매도를 했는데 팔월 육일이면 지금 이때거든요. 이때 절반 매도하면서 약 오십사 퍼센트 수익을 챙겼고 아직 반은 안 팔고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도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차전지는 리튬 가격도 같이 봐야 되잖아요. 지금 보시는 게 리튬 현물 차트인데 리튬 가격이 이렇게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이 나왔다가 한번 조정을 받았죠. 보시면 이때가 지금 팔월 팔일이거든요. 리튬 가격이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오는 걸 보고 제가 이때 리튬 포어스를 잡아드린 거예요. 문자 보시면 제가 팔월 팔일에 이 가격 반등 기대감으로 테마 탄력 붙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렇게 하면서 천삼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요. 리튬 포어스 차트를 보시면 지금 팔월 팔일이 이때거든요. 이때 진입을 하고 다음 거래일에 이렇게 바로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얘는 리튬 가격에 따라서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길고 들고 갈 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음 거래일에 전량 매도를 하면서 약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실제로 같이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내가 못 사는 주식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주면 그건 사기꾼이죠. 그쵸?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주식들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저도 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지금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약 이 주 동안 제가 실제로 매매한 수익 내역입니다. 지금 보유 중인 다른 종목들은 뭐 자본시장법상 제가 뭐 선동매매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제가 또 다음 주에 크게 들어갈 종목이 있거든요. 제가 다 준비해 놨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잘 따라만 오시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지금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 링크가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하셔서 신청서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절대로 뭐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뭐 유료 리딩방 가입을 유도한다던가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신청을 해주시고, 만약에 돈을 요구한다 이러면 저희 채널이 아니니까 절대로 돈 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